계엄을 실행하기 위해서 회의를 열은 거예요. 만약에 전혀 계엄 상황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이라면 깜짝 놀랄 텐데 그렇지 않고 차분하게 긴급 간부회의를 열었다는 건, 조희대는 계엄 당시에 어떻게 행동했는가, 그것에 대해서 법사위에서 서영교 의원이 천대엽 행정처장이 묻잖아요.
어. 왜 회의를 했느냐?
계엄이 합법이라면 그에 따른 조치를 하기 위해서 합법이라면,
합법이라면. 아니, 첫 줄부터 불법인데.
그러니까요.
첫 줄에 국회를 막았잖아.
계엄을 실행하기 위해서 회의를 열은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만약에 전혀 계엄 상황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이라면 깜짝 놀랄 텐데 그렇지 않고 차분하게 긴급 간부회의를 열었다는 건, 당시에 초기에 조선일보라든지 동아일보에서 이런 보도가 또 나왔거든요.
그,
만약에 전혀 인지하지 못하다가 계엄이라는 게 탁 터지면 딱 봐도 불법이잖아요.
그 포고령 일 호 첫 줄을 보면
네.
불법이지.
일반인들도 아는데
위헌이죠. 바로 위헌이죠.
위헌이죠.
위헌 불법이라는 걸 판사들은 바로 알잖아. 그러면 이것은 위헌 불법이라고 입장을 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조치에 따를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 사람들은 사법부의 독립을 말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 거예요.
없지.
권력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나는 뭘 해야 되지? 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법부의 최 꼭대기에 가 있었을 뿐인 거죠.